일본인에게 큰 위로가 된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과 일본 뉴스 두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들려온 두 가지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지역에 거주를 결정하면 200만원의 거주비를 지원한다는 발표가 있었고, 또 하나는 고투 여행 캠페인에 대한 일본 정부의 발표입니다. 아직 일본은 3단계를 검토할 만큼 위험하지 않으며 고투 여행은 코로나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는 도쿄와 나고야를 대상으로 사용 범위를 제한하면 될 것 같다면서 구체적인 방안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13일 저녁 가토 관방장관, 니시무라 경제재생장관, 타무라 후생노동장관 등 관계 장관들과 총리 관저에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지지율이 급락하고 있는 가운데 고투 여행 캠페인에 대한 국민적 반감을 의식한 회의입니다. 13일 오전에 열린 회의에서 발표된 대책은 65세 이상이나 당뇨병 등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도쿄에서 출발해 다른 지역으로 가는 여행이나 도쿄를 목적지로 여행하는 것을 자제해달라. 코로나에 감염되면 중증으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가 전부였는데, 국민의 86%가 중지를 요청하는 고투 정책에 일본 정부가 이 정도 발언으로 그치자 비난이 쏟아져서 저녁에 회의를 다시 하는 것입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내수시장은 관광 수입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데 2019년 7월부터 한국인 관광객이 큰 폭으로 줄어 막대한 타격을 보았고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 치명타를 맞았습니다. 관광 비중이 큰 지자체는 사실상 파산 상태에 돌입했으며 일본 정부는 긴급히 예산을 편성해 평균 세수보다 부족한 금액을 보전해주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일본 정부도 지원할 돈이 넉넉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현재 거의 모든 나라가 국채를 발행해 재난지원금이나 지자체 운영을 지원하고 있고 경제 부흥을 위해 막대한 예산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고투 정책도 소비하는 금액의 일정 부분을 국가가 세금으로 보존해주는 정책입니다.
경기 진작을 위해 쓸 돈은 많은데 경기 침체로 세금은 적게 들어오는 이중고를 일본뿐만이 아니라 많은 나라가 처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미 국가채무 1위국이며 GDP 대비 245%의 엄청난 채무를 지고 있습니다. 한국도 추경 편성과 공격적인 재정지출을 감수하는 예산 편성으로 국가 채무가 GDP 대비 44%로 올라갔지만 일본 국가 채무는 그 수준이 남다른 규모입니다. 일본은 국가 채무 규모를 줄이려고 경제계가 그토록 반대하는 소비세를 작년에 10%로 올렸는데 내년에 또다시 13%로 올리려는 인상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베와 마찬가지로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줄어든 세금을 국민 전체가 부담하는 부가가치세와 같은 재원에서 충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 중반 이후 일본 기업들이 부담하는 세금은 대폭 낮아졌으며 반대로 국민 전체 세금은 올랐습니다. 이 시기에 일본 국민의 소득은 늘지 않았고 세금만 늘어 실질적으로는 소득이 감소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1990년대 중반 이후 지금까지 줄곧 감면해준 기업에는 증세를 전혀 검토하지 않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완전히 극복했다는 선언의 장으로 계획된 일본 올림픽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추가 예산을 편성했으며 후쿠시마 원전 인근으로 주민을 이주시키려 일본 정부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일가족이 이주한다는 조건에 5년 동안 총 200만 엔을 지원한다는 이 발표에 일본 국민조차 어이없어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본 일본 국민은 정치인들이 먼저 가서 살아봐라. 총리 관저나 국회를 후쿠시마로 옮겨라. 일본 국민은 소모품이 아니다라며 하지 말라는 고투 여행 캠페인을 당장 중지하고 국민 생명을 담보로 한 후쿠시마 이주 계획 같은 정책은 제발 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인에게 아주 많이 위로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에서의 코로나 폭증입니다. 하루 1000명이 넘게 나왔다는 이 기사에 일본 네티즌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이 네티즌들의 글을 읽어보면 일본인들이 느꼈던 그동안의 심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베가 야심차게 진행한 무역보복을 통해 일본이 마음만 먹으면 한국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일본이 원하고 예상한 어떤 결과도 나오지 않아서 기가 꺾였고 의기소침했는데 2020년 한 해 내내 K방역에 비교되면서 자국 정부를 원망해야 했고 세계가 칭송하는 한국 기사를 매일 봐야만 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정부가 요청한 한일 교류 방안이 한국에 의해 무참히 거절되고 일본 정부 차원에서 철거하려 애썼던 독일 베를린 미테구에 설치된 소녀상이 영구 설치되는 결과를 가져와 패배 의식까지 절절히 느끼던 일본이었는데, 그런데 한국에서 확진자가 1000명을 넘어서자 인구 비례로 보면 일본과 비슷해졌다면서 K방역도 별것 없었다는 환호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아직도 올해 초와 같은 진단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고열이 3일 이상 지속해야 하고 전화로 직접 예약하고 보건소가 정해준 지정된 장소에 가도록 하고 있는데 이 정책에 세계 언론들이 많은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이지메 문화가 말 그대로 생활에 녹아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렸다는 이유만으로 사회 전체에서 외면받는 일이 심각한 수준이고 이런 사회 분위기 탓에 일본인들은 죽지 않을 만큼이면 해열제를 먹고 내색하지 않고 스스로 이겨내려고 합니다. 이런 잘못된 사회 반응을 일본 정부는 고의라 할 만큼 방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참다가 참다가 치료를 받게 되니 다른 나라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완치자의 30%가 치료 후 극심한 후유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한국에서도 아직 임상시험이 되지 않은 후유증 치료제를 사용하겠다며 후생성이 긴급사용을 승인하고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보내달라고 할까요? 그토록 껄끄러운 한국산인데 말이죠. 일본 정부가 한국처럼 적극적인 진단검사와 치밀한 추적을 하고 검사를 독려한다면 일본의 현재 확진자 상황이 어떨까요? 아무리 적게 잡아도 3배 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더구나 한국 겨울은 건조하고 춥습니다. 모든 면에서 일본보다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일본이나 다른 나라와 비교하며 우리가 안도하는 것은 의미가 없겠죠. 하지만 일본의 K방역이 무시당하는 모습을 보니 좀 화가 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오늘 나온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독감의 계절답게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20일 정도 남았고 대한민국은 잘해왔습니다. 서로 서로가 기를 꺾지 말고 독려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합니다. 2021년 연초에 별탈 없이 치료제가 승인되었다는 반가운 뉴스가 들려오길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